여보세요?
네. 아, 어디시죠?
아, 예, 저는 건강한 사회를 국민연대 한효관이라고 합니다.
아, 예, 안녕하세요.
저희 건사연하고 저희 이름도 실명으로 좀 거론하셔서 근데 저희가 어떤 내용인지를 알아야지만 뭐 고칠 건 고치고 또 해명할 건 해명할 것 같은데 저희 단체가 어떤 뉴스를 가짜 뉴스를 이렇게 선정했는지는 정확히 안 나왔더라고요.
그, 그 건사연만 위주로 정리한 자료는 없어요.
그럼 저희가 해명을 하려면 스물네 개를 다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거기서 우리가 알아서 해명을 해야 되는지.
네.
그, 그쪽에서 주장하신 거니까 그쪽에서 아실 거잖아요. 그거를 이제 프로그램을 모아서 했기 때문에 저희가 그 하나하나 발언에 대한 그 말씀하신 것이 그 정리된 부분은 없어요. 그래서 그거를 드릴 수는 없는 거예요.
아, 그렇군요. 네.
그, 그 차라리 그 말씀을 <laughs> 본인들이 하신 거니까 본인들이 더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하고 그, 그 본인들이 주장하신 거니까 본인들이 아신 그거를 저희한테 알려달라고 하시면 제가 더 당황스럽죠.
아니, 본인들이 거짓 뉴스라고 말씀하시니까 기자님
네.
그러니까 그 주제 안에 있는 거라니까요.
그 주제 안에서 단체를 연결했으니까 구체적으로 그럼 우리 단체가 어떤 내용을 잘못 얘기했습니까?
네. 네. 네.
라고 제가 여쭤봤더니 기계상 프로그램을 했으니까 그거는 저희가 알 수 없는 부분입니다.
아, 예, 예. 네네.
이렇게 대답을 하시니까 제가 조금 당혹스럽다 입장을 바꿔낸 거 생각도 내가 그리고 그럼 바꿔서 한겨레 비즈가 거짓 뉴스입니다. 우리가 뭐가 거짓입니까? 알아서 그럼 체크해 보십시오. 이렇게 말하는 거는 좀 황당할 수가 있잖아요. 저희 입장에서는요.
네, 근데 어쨌든 저희가 분석 프로그램을 활용했고
그 단, 단체.
앞으로 그런 의도 그렇게 정리할 생각도 없으세요?
그러니까 그렇게 하나하나 정리를 어쨌든 프로그램으로 돌려서 저희가 그 쓴 기사고 그렇게 이제 정리가 된 거고요. 단체 하나만 하나마다.